확률에서는요. 어떤? 예를 들어 주사위가 굴리는 것도 뭐 행동이죠. 그런 행동을 뭐라고 하냐? 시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짓거리를 하는 걸 시행이라고 해요. 그죠? 내가 막 욕하고 이러는 것도 시행이에요. 그죠? 행동을 하죠. 내가 상처를 받는 건 뭘까요? 결과지.
결과.
그치? 그게 사건이에요. 됐습니까? 행동을 하는 건 시행이라고 하고요. 상처를 받는 건 결과, 즉 사건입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시행이란 어떠한 뻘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건이라는 건 그것의 결과겠죠. 자, 봅시다. 주사위를 굴리는 시행이고요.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육, 육 등급. 자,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되는 게 사건입니다. 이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이 나오는 게. 오케이? 그럼 여기서 문제 용어 중에서 자, 또 뭐로 설명해줘야 되나? 합사건, 곱사건 있다고 하면 뒤집니다. 알겠죠?
근데 문제 풀다가 말하면?
아유, 걱정하지 마요. 합사건이라는 말 자체가 나오진 않습니다. 곱사건도 나오지 않아요. 거기다 맞춰서 풀고 있는 니네가 찐따예요. 알겠죠? 자, 표본 공간이란 표본 공간이란 거기 뭐라고 돼 있죠? 뭐라고 써 있습니까? 표본 공간에?
결과의 조각.
그쵸? 뭐, 전체집합이죠.
전체 조각.
무슨 얘기냐면요. 표본 공간이라는 건 일, 이, 삼, 사, 오 이걸 전체적으로 다 말하는 걸 표본 공간이라고 해요. 사건의 결과가 나오는 거랑 똑같죠. 그쵸? 그쵸? 그래서 이런 용어를 구분하지 않을 거예요. 나중에 되면. 그런데 뭐 근원 사건 이딴 얘기를 물어보긴 할 겁니다. 오케이? 근원 사건이라는 건 그 나올 수 있는 표본 공간에 있는 모든 걸 하나하나 하나 잘라준 걸 말해요. 알겠습니까? 됐어요? 이런 걸 근원 사건이라고 해요. 다 필요 없는 말들이지만 하나만 저도 제대로 기억해 주세요. 시행이라는 말과 오케이? 뭐 무슨 사건 집어치세요. 표본 공간이라는 말, 이 두 가지 반드시 기억해 둡시다. 이 두 가지만 자주자주 쓰이게 될 거예요. 알겠죠? 문제를 잘 보면 뭐가 되는 시행을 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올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그 표본 공간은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를 말합니다. 오케이? 그런 사건이라는 건 그 나올 수 있는 모든 나올 수 있는 모든 걸 하나하나 하나 잘라준 거죠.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 확률이라는 건 점점 어려워져만 가죠. 그죠? 필요 없어요. 이딴 말 필요 없습니다. 한번 보죠. 우리가 딱 필로 느낄 수 있는 걸 한번 찾아봅시다. 자, 주사위를 하나 굴렸을 때, 주사위를 하나 굴렸을 때 삼의 육이 나올 확률 얼마일까요?
네.
왜요? 왜 육분의 일이라고 하죠? 왜?
여섯 개 중에 한 개.
그쵸? 자, 반드시 반드시 이 확률이 만들어지는 상황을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죠? 이 앞에 단원에 순열, 조합, 경우의 수 순열, 조합 이런 것들을 공부했던 이유는요. 이 육분의 일이라는 사, 확률에 대해서 어떻게 이걸 육분의 일이라고 생각하는지를, 왜 일 더하기 일이 이인지를 생각해보는 그런 내용이에요. 오케이? 그런 근본적인 내용들을 하죠. 자, 육분의 일이라는 건 주사위가 나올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는 전체 뭐죠? 총 몇 개죠?
여섯 개.
음. 즉 표본 공간을 말하죠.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 오케이? 그리고 우리는 뭘 찾죠? 삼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찾죠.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 나오는 건 한 가지죠. 전체 경우는 몇이죠? 여섯 가지죠. 그쵸? 이렇게 육분의 일이라고 나오게 되는 게 이제 얘를 수학적 확률이라는 걸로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앞에서 순열과 조합을 공부했던 이유는 얘 때문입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충분히 앞에 커버할 수 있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오케이? 봅시다. 그러면 잘 봐. 무인도에 만 명이 상륙했어요. 어, 무인도에 만 명이 상륙했어. 근데 당연히 물갈이도 하고 병도 걸려서 이천 명이 죽었어. 만 명이 들어갔는데. 그러면 생존율은 얼마입니까? 생존율은. 살아남을 확률은 얼마예요? 만분의 팔천 아닙니까? 어때요? 이거는 뭐예요? 전체적인 통계적으로 값을 찾아내는 거죠. 맞아요? 우리가 배우게 될 두 번째 확률이라는 건 어렵지 않아요. 통계적 확률이라는 겁니다. 흥미를 확 이끌어보죠. 오케이? 흥미를 확 이끌어볼게요. 사주 보지. 사주팔자 보죠. 맞습니까? 사주팔자는 통계적 확률입니다. 오케이? 뭐 명나라 양명학의 그 사주팔자의 기본은 양명학이거든요. 양명학은 중국 새끼가 몇 날 몇 시에 태어난 새끼의 삶을 통계적으로 냈더니 아 이렇더라 라고 한 겁니다. 니네가 사주팔자를 잘 보면 통계적 확률이에요. 몰랐죠? 오케이. 그 사람들 막 존나게 뭘 쓰죠?
네.
그거 통계적 확률 책을 딱 펼쳐보면 옛날 양, 양 뭐냐 명나라인데 아 이런 새끼들 이런 새끼들이 이렇게 살았다더라 라는 통계를 낸 겁니다. 그게 양명학이에요. 그게, 그게 사주팔자 통계적 확률. 자 봐요. 혹시 이 돼지 압니까? 이 돼지? 이대호?
이 돼지?
이대호, 이대호.
왜?
일, 우리나라에서 구 연속 게임 어, 아홉, 아홉 번 연속 홈런을 쳤죠.
어, 기네스북에 올랐어요. 오케이. 자, 봐요. 근데 그 사람이 다섯 번 타석에 들어서, 네, 다섯 번을 타자에, 타석에 들어갔어요. 자, 타석에 들어가서 다섯 번 들어갔어. 근데 세 번을 홈런 쳤어. 오케이? 다섯 번 타석에 들어가서 세 번을 홈런 쳤어. 보세요. 홈런 칠 확률은요?
역시.
씨부러요. 오분의 삼이죠. 퍼센트는 예병 초등학교 때 하는 거요. 자, 됐어요? 왜 다섯 번 중에 세 번 홈런 쳤기 때문이에요. 됐습니까? 통계적 확률 알아듣겠어요? 우리가 공부하게 될 두 번째 확률입니다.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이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니네가 교육과정 중에 기하학적 확률이 빠졌냐? 빠졌구나. 축하드려요. 기하학적 확률이라고 해서 가장 흥미로운 확률이 있어요. 혹시 그 야시장 가봤나요? 밤에 막 한두 시 막 열린, 늦게 열리는 거기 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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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서 여기 막 숫자 써있죠. 막 삼, 오, 칠, 이십, 삼십, 백 이렇게 돼 있어서 이 뭐냐면요, 동전을 여기다 던져서 이 안으로 쏙 들어가면 그만큼 배수만큼 돈을 주는 겁니다.
총. 우와.
야시장을 안 가보셨군요. 어.
가봤어요, 쌤?
세, 세대 차이 요즘 그런 거 없는데.
지금 요즘 그런 거 없던데?
홍콩 안 가봤어요?
아, 홍콩. 오케이.
아, 안 가보셨나요? 다들? 한국에 사셨나봐. 메르스 따위는 안 걸리겠네. 자, 보죠. 보죠. 동전을 던져서 요 안에 쏙 들어가면 어, 이만큼 줍니다. 그래서 아저씨가 그 창문 닦는 걸로 이렇게 돈을 싹 밀어줘요.
우와.
하여튼 이런 게 야시장에 있죠. 이게 바로 기하학적 확률이라는 겁니다. 이만큼의 넓이 안에 동전을 집어던졌을 때 들어가면 먹는 거고, 들어갈 확률을 넓이로 찾는 게 기하학적, 도형적 확률이라고 해요. 하지만 니네 교육과정에서 빠졌어요. 축하드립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수학적 확률이라는 것과 통계적 확률이라는 두 가지를 공부하게 됩니다. 오케이? 우리가 배웠던 모든 건 앞에서 배웠던, 앞에서 배워, 배워서 써야 됐어요. 니네 이 학기 딸 거지만 미리 합시다. 오케이? 이 이 학 미리 배워서 썼던 게 뭐냐면 순열과 경우의 수, 순열, 조합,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다 이 수학적 확률을 공부시키려고 한 겁니다. 오케이? 됐죠? 그러면 당연히 하다가 보면 뻑 하면 수학적 확률입니다. 기대해보세요. 됐지요? 자, 봅시다. 야, 봐봐. 민상아.
네.
니 막 진짜 니 막 딱 어떤 여자친구가 딱 생겼어. 너무 이뻐.
네.
완전 좋아. 어, 만약에 생겼다고 칩시다.
생겼다고요? 네.
나중에 미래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자, 치킨 튀기는데 이쁜 여자 생길 수 없어요.
네.
자, 진짜 이쁜 여자가 생겼어. 그래서 막 네가 막 프로포즈를 하려고.
많이 상인 상태에서
어, 사귄 상태에서 프로포즈를 멋지게. 근데 반지를 딱 끼워주려고 하는데 아니 아니.
안 들어 설마?
그 정도면 다행이에요. 손을 하도 깨물어 뜯어서 여기 다 까져서 반지를 끼워주는 타이밍에 피가 뚝뚝 떨어져.
네. 네.
어때?
다시 빼야지. 반지 빼야지.
그쵸, 빼야죠.
그치?
닦아줘야지.
약을 사다 주겠죠?
어. 그리고 반지는, 하지만 반지는 끼워주지 않겠지.
어.
아, 피나는데 끼워주면 그게 안 되죠, 당연히.
하, 근데 그게 피가 멈추지 않아. 사귀면 막 오 년 사귀었는데 오 년 내내 피 나고 있어. 어떻게 과다출혈로 죽을 거야.
솔직히 저거는 과다했다. 오 년 내로.
근데 좀 헉하겠지 좀. 어, 뭐냐 이년.
그렇죠. 갑자기 피, 피가 나면 깜짝 놀라겠죠.
그니까. 어.
당연히 반지 껴준 타이밍에, 아, 프로포즈 타이밍에 당연히 피가 나면 당연히 나 누구라도 당연히 당황하죠.
그니까 잘됐다 이년들. 자, 요렇게가 선생님이 설명하는 확률인데 잘 봐.
결혼 안 할 거야.
못해? 자, 봅니다.
그거네, 그거네.
봅니다.
그거.
보죠. 반드시 일어나는 확률은 이렇게 분수꼴로 표현을 하게 되면 반드시 일어나는 확률은 일이죠. 안 일어나는 확률은 영이겠죠.
영.
마이너스는 있을까요? 확률에서?
없어요.
없습니다. 아무리 작아봤자 영이에요. 됐어요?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한번 다시 되돌이켜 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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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이 왜 배웠지? 왜 배웠지? 수학 이 왜 배웠지? 수학 이 첫 단어 뭐지? 뭐지? 수학 이 첫 단어 뭐야?
집합.
그렇죠. 바로 이과. 자,
무슨 말할라 했는데. 응?
로그 말했대 도라이. 그 맨 마지막이다 이 새끼야. 자, 봐요. 지, 우리가 수학 이 분명히 수능 때 나온다고 했죠. 자, 집합을 배웠던 이유는요, 확률을 훨씬 더 수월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확률의 계산을 하다가 보면 이런 염병할 뭐, 뭐 더하기 뭐 졸라 짝, 졸라 빡세요. 그럼 과감하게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걸 그릴 겁니다. 오케이? 우리 확률 집합할 때 배웠죠? 그쵸? 학교 다 다녔잖아요. 그죠? 벤 다이어그램 이렇게 생기는 정도는 알겠죠? 뭐 설마 아무리 필요하지 이건 알겠죠? 알겠죠? 자, 봅시다. 그리고 왠지 봐봐. 왠지 왠지 배반 사건은 어떻게 생겼을 것만 같아? 배반 사건은 배반 사건 왠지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
X.
두 사건이 막 왠지 막 겹쳐져 있을 것 같아? 얽히설키 얽혀 있어.
응.
배반 사건 왠지 모를 것 같아? 왠지 떨어져 따로 있.
따로.
배반 사건의 그림이에요.
헐.
A 사건과 B 사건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배반 사건이라고 합니다. 됐어요? 이게 바로 배반 사건. 자, 정말 말도 안 되지만 이게 우리가 오늘 배울 확률의 내용의 전부입니다.
아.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해보죠. 자, 시행이라는 말이 무엇인가? 독립시행이 그 시행이다 이 새끼야. 자, 시행이라는 말이 무엇인가? 라는 것과, 오케이? 사건은 아니면 결과니까 필요 없고 표본 공간이 뭔지 이 두 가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두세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배우게 될 확률은요, 수학적 확률과 뭐가 있죠? 통계적 확률이 있죠. 됐습니까? 이렇게요. 그리고 하다가 에라이 씨부러 모르겠다. 그럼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세요.
알겠죠? 벤 다이어그램 그리다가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어. 봐봐. 혜정이 솔로, 혜진이 솔로. 그죠? 서로 떨어져 있죠? 배반당했어요. 남자한테. 배반 사건이에요. 알겠죠? 세상이 너네를 배반했다. 꼭 기억하세요. 됐죠? 배반 사건이란 용어까지. 됐죠? 그러면 실제 에라이 잘 모르겠다. 보세요. 문제를 한번 보죠. 육십사 페이지를 봐봐요. 육십사 페이지에 유형 일 번을 한번 볼까요? 자, 됐죠? 자, 정육면체에 우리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 써있기를 기대하는데 이런 옌병알 삼, 오, 육, 칠, 팔, 십일이 써있고 지랄이에요. 그쵸? 근데 그 새끼를 굴립니다. 그런데 어떤 사건을 어떤 사건을 A라는 사건을 뭐라고 한다고요?
네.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죠. 삼, 육, 이죠. 됐습니까? 요런 걸 A라는 사건이라고 한대요. B라는 사건은 이 없네요. 이의 배수니까 얼마죠? 팔 하나, 육, 팔 하나죠. 육, 팔. 아, 이게 구였어요. 창진이가 좋아하는데. 자, C는요. 야, 니네 소수가 뭔지 아냐? 영 점 이런 거면 곤란합니다.
일, 삼. 이, 삼, 오, 칠.
오, 일은 아니야, 이 새끼야. 그건 홀수고.
아, 죄송.
이, 삼, 오, 칠, 십일. 왜? 약수의 개수가 일하고 자기 자신밖에 없는 애들을 소수라고 하죠. 그러면 뭐죠, 얘는? 삼, 오, 칠, 십일.
오, 칠, 십일.
됐어요? 오케이. 이런 애들 중에서 서로 배반 사건이라는 건 겹치는 부분이 있다, 없다? 없다. 보세요. 얘, 얘 배반 사건일까요? 아니죠. 아, 아쉽게도 육이라는 공통인수가 있네요. 공통이 아니, 뭐냐, 원소가 있죠. 자, A랑 C도 안 되죠. 하지만 B와 C도 뭡니까? 배반이죠. 그죠? 세상에 버려진 너네처럼 서로 겹치는 부분이 없습니다. 됐죠? 어렵지 않죠? 오케이? 자, 말을 잘 보세요. 시행이라는 말. 그죠? 오케이? 여기서 시행이라는 건 그 주사위를 던지는 행동을 말하죠. 그쵸? 사건은 전체 사건인데 전 사건, 전체 사건이었는데요. 얘는 A라는 사건은 뭐라고 정의를 내려놨어요? 삼의 배수. 그리고 B라는 사건은 이의 배수. C라는 사건은 소수 이렇게 생겨놨고요. 그죠? 용어를 어떻게 썼는지를 잘 보세요. 알겠죠? 그리고 배반 사건을 구분하기 쉬운 건 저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확률을 계산하다가 개뿔도 모르겠다 싶으면 뭐 하시라고요?
그래.
무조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세요. 오케이? 그러면 교집합이 없는 이 B와 C는 바로 배반 사건이라는 거죠. 알겠습니까? 얼, 어렵지 않죠? 오케이? 배병들 하나 그려주면 잘 집에 가서 나머지를 잘 풀어보세요. 알겠죠? 오케이, 몇 문제 안 되니까 확률은 유독 쉽습니다. 다음 거 보죠. <clears throat> 사백삼십 번을 볼게요. 자, 사백삼십 번은요.
수학적 확률이죠. 이거는요, 순열과 조합을 배우면 이유였습니다. 됐습니까? 자, 보죠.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진답니다. 자, 봐. 서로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주사위 크기가 다르던 아니면 주사위가 색깔이 다르던 할 겁니다. 그런데 두 주사위를 내 마음대로 A, B라고 잡으면요. 자, A라는 주사위에서 나올 수 있는 거, B라는 주사위에서 나올 수 있는 거. 잘 봐요. 어, 선생님. 여기 봅시다. 여기를 잘 보면 이, 삼이 나오는 경우와 삼, 이가 나오는 경우는 어, 같은 숫자인데 왜 다른, 다른 걸로 치죠? 왜 다른 거냐면 두 서로 다른 주사위라는 건 크기가 다르던 아니면 색깔이 다르던 할 겁니다. 그러면 A, B 두 개를 굴려서 나올 수 있는 전체 가지수는 몇 가지일까요? 삼십육 가지겠죠? 오, 초등학교 나왔어요. 자, 두루 눈의 차가 얼마 이하일 확률?
이
이 이하일 확률. 그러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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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되죠?
까지
돼요? 지금 세 가지 됐어요. 또 이, 일, 이, 이, 삼, 이, 사, 이, 오까지요.
그거를 다 해야 돼요?
파이팅!
아, 헐, 대박.
다 세는 겁니다. 오케이? 알죠?
일일이 나눠 세면 안 돼요.
어?
영일 때랑 일일 때랑 이일 때까지 세면 이 이하니까 그렇게 세면 안 돼요.
닥쳐. 난 이렇게 셀 거니까. <laughs> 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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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삼 세 가지. 됐어요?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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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사, 이, 오. 오, 존나 많아. 다섯 가지. 됐죠? 다음 삼, 일, 삼, 이.
이, 오는 삼인데요.
뭐라고?
이, 오까지 아까 이, 오까지 셌지 않아요, 쌤?
이, 오.
이, 오, 삼인데.
차이가 삼인데.
오호, 사죠. 늙어서 그래요. 자, 보죠. 삼, 일, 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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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오. 몇 가지죠? 다섯 가지다. 미래를 예측했어요. 자, 사.
육도 다섯 개.
뭐라고 이 새끼야?
다섯 개.
이거 다섯 개라고? 오, thank you. 오는
네 개.
어우, 어우, 국, 국제학교 몇 개요? 세 개. 됐습니까? 괜찮아. 여기 유학파 있어요. 영어로 얘기해보라니까 둘이서.
못해요.
옆에 있는 애들 영어 좀 가르쳐줘봐. 해도 해도 안 되는 영어 실력은 뭐냐?
원래 이과가 더 잘하는데요.
어? 뭐라고?
이과가 더 잘하던데요.
영어를?
미안하다.
그 네가 알고 있는 그 이과가 쟤가 아니야.
<laughs> 난 예체능이거든.
<laughs> 자, 어? 제 예체능이야.
<laughs>
쟤 축구할 거야 조금만 더 있으면.
진짜요?
구라야. <laughs> 진짜야.
<laughs> 자, 됐습니까? 알아들었어요. 미안해.
여기 와서 맨날
네?
그래.
바뀌어.
이미 늦었어요.
아이, 내가 알지?
몰라요.
자, 그럼 어쩔 수 없죠. 이미 늦어버린 거. 자, 이거 답이에요. 잠깐 봅시다. 자, 사백삼십일 번을 보겠습니다. 자, A라는 도시에서 C라는 도시로 갈 경우의 수는 몇 개죠?
육.
여섯 개죠. 그쵸? 근데 P를 반드시 거쳐서 갈 건 몇 개죠? 세 가지죠.
네.
맞습니까? 그러면 답은 이분의 일이겠죠. 맞아요? 그래서 과감하게 패스. 쉬운 것 같은.
네. 몇 번 했어요, 방금?
지금 육백사십일 번이요.
사백삼십일.
육백삼십일 번이요.
아, 어?
오케이.
사백삼십일 아니야?
어, 사백삼십일이요. 쏘리. 음. 꼼꼼하네. 자, 보죠. 사백삼십오 번을 보겠습니다. 보세요. 자, 서로 다른 소설책 두 권, 만화책 네 권을 책꽂이에 나란히 꽂는데요. 오케이? 봅시다. 자, 총 몇 권을 꽂죠?
여섯.
여섯 권. 여섯 권을 꽂는, 즉 여섯 권을 꽂는다는 건 여섯 권을 일렬로 배열한다고 생각해도 되죠. 맞습니까? 전체 가지수는 육 factorial입니다. 자, 육 factorial의 의미는 뭐냐면 육, 오, 사, 삼, 이, 일. 맞아요? 야!
뭐, 뭐야, 이게?
오케이. 이제부터 너를, 너가 잘 들어줘야 됩니다. 자, 여섯 개, 여섯 개의 책을, 야, 봐봐. 혜린아, 이 내용이 내가 너한테 설명을 했었어야 되는데 못했던 부분이에요. 오케이? 왜 여섯 권을 일렬로 세우면 육, 오, 사, 삼, 이, 일인 줄 알아?
여섯 개 선택.
처음에는 여섯 개 선택. 그 다음은 하나 뺏겼지?
하나를 빼고 선택.
다섯 개. 그 다음은 네 개. 그 다음은 세 개. 그 다음은 두 개. 그 다음은 한 개죠.
네.
그쵸? 남자가 고르고 고르다 고르다 한 명.
어.
대신에 조심해야 돼요. 엉덩이, 아이고. 자, <laughs> 됐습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 전체 가지수죠.
네.
근데 누구랑 누구는 같이 붙여준대요. 소설책 두 개를 같이 붙여준대죠. 그럼 소설책 두 개를 한 묶음 안에 넣어줍니다.
오 팩.
그러면 나머지는 총 몇 개만 더 해주면 돼요? 네 권만 더 꽂아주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총 몇 덩어리를 배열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다섯 개.
총 다섯 개를 배열한다고 생각하면 오 factorial이라고 해요. 얘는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을 의미합니다. 이게 답일 것만 같지만 이 소설책 두 개가, 이거 창진이가 좋아하는 야한 소설, 이거는 인문소설, 두 개의 위치가 바뀌는 경우도 있겠죠.
이. 네.
곱하기 이를 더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삼분의 일.
이게 되는 거겠죠. 자, 순열 조합 왜 배웠는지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자, 한번 보죠. 세 번째에 서 있는 사람이 자신과 이웃한 두 사람보다 키가 사백삼십구 번을 보죠. 아주 이런 거 보면 눈이 쏙 뽑힙니다. 오케이? 혜정아, 모르겠으면 냅다 쓰면 돼요.
네.
오케이? 이거를 쓰라는 게 아니고 그 경우의 수를 다 써버리는 얘기입니다. 잘 모르겠으면.
아, 그럼 사, 사람도 그래요?
어?
사람도 그래요?
어, 창진이, 민상이, 민식이.
이윤태까지 그려주면 되겠네.
진짜 별로요.
아니, 농담이에요. 자, 됐습니까? 여기 봐요.
네. 선생님, 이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왜 이렇게 이렇게 해요?
어. 왜냐면 느낌표. 뭔가 느껴지지 않니?
뭐요?
느낌표.
뭐가 느껴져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라는 게 느껴보세요.
하나도 안 느껴지는데요?
그럼 느낌표가 될 겁니다.
네.
알겠죠? 됐습니까? 그럼 보죠. 이번에는 네 명을 일렬로 세우는데, 네 명을 일렬로 세우는데, 자, 세 번째 네 명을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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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이렇게 세울 건데요.
네.
이 세 번째에 있는 새끼가 어떠라고요? 어쩌라고? 자, 양옆에 있는 새끼보다 어떻다고?
작아요. 작아요.
작다고. 그럼 여기에 키가 일 번 키, 이 번 키, 삼 번 키, 사 번 키가 있는 네 명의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그쵸? 그러면 일, 이, 삼, 사라고 칠게요. 야, 봐봐. 이게 수능 문제에 제일 가깝지. 왜? 구체적인 조건들을 제시를 해주고 거기다 맞춰서 쓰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나중에 펭귄 문제 한번 보여주죠. 자, 혹시 압니까? 펭귄과 곰? 오케이. 보죠. 이 세 번째에 올 수 있는 건 삼 번은 못 옵니다. 왜요? 여기에 삼 번과 사 번이 올 수 없어요. 이유는요. 삼, 사 번이 왔을 때 양옆에 있는 새끼보다 클 수가 없거든요. 맞습니까?
클 수가 없다고요?
양옆에 있, 아, 양옆에 있는 새끼가 얘보다 클 수 없잖아요.
아,
삼 번이어도 몇이 와야 커? 둘 다.
사.
사도 안 되죠. 결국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새끼는 일 번인 경우죠.
두 명.
일 번인 경우.
네.
일 번인 경우는요. 봐요. 나머지 세 명을 그냥 막 배열해도 됩니다. 맞습니까?
네.
삼 팩이죠.
네.
오케이?
네.
왜냐면 아무나 세우면 되거든요. 세 명을. 일 번이 여기 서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거 왜 더하냐면 일 번이 있으면서 동시에 이 번이 쓸 수 없죠. 인터스텔라는 아니니까요. 그죠? 맞습니까? 봐요. 가운데 여기 세 번째에 이 번이 섰다 칩시다. 몇 번이 섰다고요? 이 번이 섰어요. 그러면 이쪽과 이쪽은 절대로 몇 번이 못 오죠?
예.
일 번. 일 번이 여기 아예 박혀 있어야 합니다.
네.
여기에 올 수 있는 건 삼 번, 사 번 또는 사 번, 삼 번 몇 가지밖에 안 돼요?
이백.
이렇게밖에 안 되죠. 이 factorial 곱하기면 이 factorial은 이 곱하기 일이니까 어차피 이입니다. 맞습니까? 계산하면요. 삼 factorial은요. 당연히 외우잖아요. 육. 오 factorial은
삼십이.
이십사.
백이십이지. 장사하는 하지 마. 자, 됐어요? 얘는 그래서 여덟 개입니다.
십사 뭐지? 사십오.
어? 사 팩. 됐습니까? 어때요? 오히려 수능 문제에 훨씬 가깝죠? 맞아요?
네.
헤헤, 나만 알고 있는 거구만. 민상이가 너도 이 새끼야 그 정신병이요.
예.
손 뜯는 거.
예. 저 안, 전 안 뜯어요.
오케이. 음. 뜯으면 정신병자라고. 자, 보죠. 그래, 아쉽지만 그래도 민상이는 저 새끼들 보면 알까? 봐. 취소하냐?
들어와.
들어와? 자, 봐요.
어, 간만에. 어, 그러니까 진짜 간만에 말하네.
봅니다.
어디 있어요?
밖에 누가 있죠? 여자애가 있나요?
아니, 나단 형이랑 남자 셋이서 갔어요.
저렇게 신났어.
윤태요.
자, 보죠.
이- 이해 안 가. 왜 시끄러운지.
다섯 명, 아니 누가 여자처럼 웃어갖고 다섯 명을 일렬로 세워볼까요?
네.
몇 개죠?
백.
그쵸? 오, 사, 삼, 일. 어, 적응했네요. 축하해요. 오팩이죠?
네.
맞습니까? 다섯 명을 원탁에 앉혀볼래? 몇이죠?
어, 원탁 싫어요.
다섯 명을 원탁에, 원탁에 앉히면?
사백.
No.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되는데 방금 보여줘.
오팩 나누기 오.
오케이.
왜요?
개새끼야. 왜 입을 다물어? 알고 있는 거야 너?
아, 말하라고요?
어. 아니야, 괜찮아. 그냥 닥치고 있어. 자, 맞아. 왜 오팩을 오로 나눴냐면요. 한번 생각을 해봐요. 원탁은요, 보는 시점에 따라 달라져요. 여기가 처음이라고 보는 것과 여기가 처음이라고 보는 것과 시점은 다 다르지만 어때?
네.
다 같은 거 아니야?
네.
맞아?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A, B, C, D, E 됐죠?
네.
그 다음 이거랑 똑같은 게 존재하죠? 어때요?
똑같아요.
돌려봐. 똑같잖아.
네.
맞아? 또 A가 여기 있어봐. 어때? 똑같지? 이렇게 A가 여기서 시작하던, 여기서 시작하는 이렇게 똑같이 써지던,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써지던, 몇 개가 하나로 세져야 되냐면 다섯 개가 하나로 세져야 됩니다. 다섯 개를 하나의 묶음으로 묶어야 돼요. 맞습니까? 다섯 개가 하나씩 세져야 되니까. 그래서 오로 나눈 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바로 원순열에 앉히는 방법이죠. 기억나냐 너 이거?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었어? 왜 오로 나눠야 되는지도? 음, 오케이. 알겠어요? 봅시다. 그러면 여기요. 사백사십일 번. 그쵸? 남학생 세 명, 여학생 세 명 원탁에 둘러앉는데 부럽다. 그쵸? 남학생이네. 나는 남자 아저씨인데. 그지? 봅시다. 왜?
눈물 날 것 같아.
눈물 나지 마. 너도 곧 머지않았어. 너도 좀만 더 있으면 독거 노인이 되어. 그죠? 몇 명을 앉힙니까?
여섯 명.
야, 근데 확률은요. 쌤이 아까 전에 그랬죠. 수학적 확률이라고 한다는 건 전체 경우의 수에서,
특정
그치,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죠. 됐습니까? 어렵나요 이거? 안 어렵죠? 그러면 여기 국제시장인 줄 알았네. 이런 씨발 새끼들. 안 조용해? 미친 미친 백육십아 가만히 안 있어? 왜?
진짜 너무 웃겨.
왜? 왜?
아니 우리가 코사인 코사인 사인 이거 공부하거든요. 박수현이 막 때려서 시험 보는데 저 통과하고 얘 저 못 통과하는데 너무 웃겨.
야, 너 이번에 무한도전 박명수가 코끼리 이름 못 외우는 거 봤냐? 우와, 나 그러면서 진짜 개새끼라고 생각했어. 이 개새끼야. 자, 보자. 이게 확률입니다.
네.
됐습니까? 그럼 봐요. 여섯 명을 원탁에 앉히는 총 경우의 수는요. 방금 전에 뭐라고 했죠? 육 팩을 육으로 나눠주는 거죠. 왜? A가 의자가 여섯 개입니다. 자, 이렇게요. 오케이? 의자가 여섯 개. A가 여기서 시작해도 여기서 시작해도 여기서 시작해도 여섯 명을 일렬로 세운 다음에 돌리는 거랑 똑같기 때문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럼 얘는요. 전체 경우의 수가 몇 팩으로 되죠? 오 팩. 됐습니까? 돼요? 오케이. 그 다음 보죠. 특정 경우의 수는 뭐냐면 <laughs> 남자, 여자를 번갈아 가면서 앉힌답니다.
왜, 왜 오백이에요?
그러면요. 어? 왜 오 팩이냐고요? 여, 아, 여섯 명? 아, 봐봐요. 육 팩은요? 오 팩이지.
아,
됐죠?
네.
음. 자, 보죠. 여기 봐요. 남자, 여자를 번갈아 가면서 앉힐 수 있는 방법은요. 뭐, 어, 일단 과감하게. 혹시, 혹시 알아요? 옛날 서양 유럽은요. 남자의 인력이 정말 정말 중요했다고. 이 쌍년이 내 옷을 입고 갔나?
아, 밖에 있어요.
왜 내 옷은 밖에 떠돌아다니지?
컴퓨터 자리에 있을걸요?
어.
왜 옷을 샤
뭐지?
어, 진.
너 추워갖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 않았어? 정신적으로?
오, 설레, 설렜어요.
봐요.